네, 입실론 이렇게 사인 형태로 주어지는 교류기전력의 인덕턴스가 L인 인덕터가 연결된 교류회로가 있다. 교류기전력의 진동수와 진폭은 진동수는 육십 헤르츠이고 진폭은 삼십육 볼트이고 연결된 인덕터의 인덕턴스는 어, 삼백 킬로헨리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은 여기서 첫 번째로 최대 전류와 실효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최대 전류, 전류는 V는 아이알에서 구하면 될 텐데 여기서는 저항이 없죠. 저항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건 이 친구 인덕터가 역할을 해줄 수 있는데 이 인덕터가 만드는 유도 리액턴스는 어, 오메가 L로 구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오메가 대신에 이 진동수를 줬기 때문에 육십 곱하기 이 파이 주고요. 그리고 L이 삼백인데 킬로헤르츠니까 삼의 오 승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는 육, 삼, 십팔, 십팔이고 십팔이 두 개니까 삼백육십 파이 곱하기 십의 오 승인데 보기 좀 쉽게 삼십육 파이 곱하기 십의 육 승이라고 해봅시다. 어, 그래서 요게, 요게 인덕턴스, 인더, 뭐야, 요게, 어, 리액, 유도 리액턴스가 될 것이고, 어, V는 최대값, 최대 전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V가 최대일 때는 삼십육이었고, 우리가 구하는 건 요 I 값을 구하면 될 것 같고요. max라고 쓸까요? 네, 요 max를 구하면 될 것 같고, 저항 역할을 하는 친구는 삼십육 파이 곱하기 십의 육 승이 되겠습니다. 네, 친절하게도 이렇게 지워질 수 있게 계산을 해줬네요. 그래서 어, 이 최대 전류 값은 어디다 쓰면 좋을까? 이 최대 전류 값은 최대 전류 값은 어, 파이분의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요것이 최대 전류값이 될 것이고요. 이 실효값은 어, 단순히 root mean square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쓸데없는 것들 좀 지워버리고, 쓸데없는 것 좀 지워버리고, 네, 실효값은 최대 전류값에다가 I max에다가 root mean square에 해당하는 루트 이를 나눠주면 실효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번 회로에 연결된 인덕터의 유도 리액턴스를 구하시오. 유도 리액턴스는 아까 전에 우리가 구했죠. 요렇게. 네, 차라리 요게 일 번이 되고 요게 이 번이 되면 좋지 않았을까. 네, 다시 표시하면 최대 전류는 요거고 실효값은 최대 전류에다가 루트 이로 나눠준 거. 네, 삼 번 이 회로의 인덕터의 양끝 사이의 최대 전위차와 교류 전압의 실효값을 구하시오. 일단은 이 회로에는 어, 교류기전, 교류기전력과 인덕턴스가 L인 인덕터밖에 없으니까 최대 전위차는 자연스럽게 삼십육 볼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류전압의 실효값은 어, 실효값이니까 당연히 삼십육에다가 루트 이로 나눠준 값이 실효값이 되겠죠. 너무 쉽고. 사 번 한 주기 동안에 이 회로에서 소모되는 전력을 구하시오. 소모되는 전력 P는 아이브이라는 게 이미 알려져 있는데 어, 우리가 일단은 기전력의 크기, 기전력은 요걸, 요걸 갖다 쓰면 되겠죠. 요 친구를 갖다 쓰면 되니까 삼십육 사인 오메가 t, 그리고 I는 음, I max가 파이분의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육 제곱이었는데 어, 인덕터가 L인 교류 회로에서는 이 전류의 위상이 전류의 위상이 구십 도 늦어진다는 것이 이미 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요것이 공급되는 일률이라고, 공급되는 파워라고 할 수 있겠는데 어, 한 주기 동안의 회로에서 소모되는 전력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친구를 요 친구를 영부터 한 주기 t까지, large t라고 쓸게요. t까지 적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수들 앞에다가 빼볼까요? 상수들 앞에다 빼면은 파이분의 삼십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네, 숫자들 숫자들 다 뺐고요. 그리고 남은 게 사인 오메가 t인데 어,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구십 도 차이 나는 경우에는 이 친구를 코사인 오메가 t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예, 시간에 대한 거니까 dt를 곱해줘야겠죠. 요게 영부터 large t까지. 예, 이 친구를 적분하면은 대충 이렇게 되는데 어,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어, 코사인이 아니라 여기다가 마이너스가 붙어야 된다. 마이너스를 빼먹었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는데 이 친구는 어, 코사인 제곱을 코사인 제곱을 미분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비례상수 빼주고 그리고 오메가도 빼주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영부터 large t까지. 그래서 얘네들 그냥 쓰고 앞에다가 이 오메가를 뗀 다음에 어, 코사인 제곱 오메가 large t 그리고 마이너스 코사인 네, 제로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어, 이건 뭐 상수고 여기는 오메가 t, 그러니까 한 주기가 돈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땐 항상 이 오메가 t가 이 파이가 됩니다. 그죠? 이 파이 아니면 사 파이, 육 파이, 팔 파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은 일이고 그리고 코사인 제로는 이미 알려져 있듯이 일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영이 돼요. 그래서 요 회로에서는, 요 진동하는 회로에서는 한 주기 동안 소모되는 전력은 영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저항이 없기 때문에, 네, 저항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진동만 하고 소모되는 전력은 없어요. 네, 그리고 이 회로의 스위치를 닫은 순간을 티 제로라고 하고 t 플러스 t가 영보다 큰 구간에서 교류기전력의 값이 최초로 증가하면서 영이 되는 시간을 구하고, 음, 일단 오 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교류기전력의 값이 최초로 증가하면서 영이 되는 시간, 이건 뭐 그냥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깔끔하게 해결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뭐 V라고 하고 요게 시간이라고 하면은 교류기전력은 아까 전에 요거 사인 함수로 주어졌으니까 사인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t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교류기전력의 값이 최초로 증가하면서 영이 되는 시간은 단순히 시간은 영이 되겠네요. 최초로 증가하면서 영이 되는 순간, 영이 되는 순간, 네, 여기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여기라고 하면은 되겠고요. 그죠? 그래서 오 번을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육 번, 이 회로를 흐르는 전류값이 최초로 증가하면서 영이 되는 시간. 네, 방금 지웠는데 전류는, 어, 가해진 전압보다 구십 도 늦어진 위상을 갖고 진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늦춰주면 될 것 같아요. 전류 그래프는 그림 색깔을 보라색으로 그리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사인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이쁘게 그리기가 쉽지 않군요. 요런 식으로 사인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래서 최초로 증가하면서 영이 되는 시간은 여기가 될 겁니다. 요렇게 될 테니까 여기가 될 건데, 여기는 여기는 요게 한 주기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요게 한 주기. 근데 진동수가 육십 헤르츠니까 한 주기는 육십분의 일 초라고 할 수 있겠고, 어, 여기가 반주기, 여기가 반주기, 그러니까 백이십분의 일 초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우리가 주목하는 이 지점은 반주기에서 또 반, 이 이백사십분의 일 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류값이 최초로 증가하면서 영이 되는 시간은 이백사십분의 일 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와 육의 결과로부터 무엇을 알 수 있는지 설명하시오. 그러니까 이 그래프로부터 무엇을 알 수 있는지 설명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마 의도한 답은 어, 얘가 전압 그래프고 얘가 전류 그래프잖아요. 그래서 전류 그래프가 전압 그래프보다 구십 도 늦어진다라는 거를 의도한 것 같은데, 근데 이미 이 앞에 문제를 풀 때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하는 거라서 순환되는 내용입니다. 어, 문제 순서를 좀 바꿨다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